산림청 국립수목원은 구월 십삼일 토요일부터 십사일 일요일까지 스물네 시간 동안 광릉숲 유네스코 생물권 보전지역에서 바이오블리츠 코리아 이천이십오를 개최했습니다.
느끼셨겠지만 어제부터
이번 행사는 중학생 이상 준전문가를 대상으로 진행되었으며 식물 삼백오십일 종, 곤충 삼백칠십오 종, 버섯 백사십 종, 거미 삼십 종, 기타 백팔십팔 종 등 총 천팔십사 종의 생물이 확인되었습니다. 특히 광릉숲에서 처음 기록되는 미기록 종 알락귀뚜라미 등을 포함해 총 이 종을 새롭게 발견하는 성과를 거뒀습니다. 바이오블리츠 코리아는 시민과학 활성화와 생물 다양성 보전 인식 제고를 목표로 주도적인 탐사 프로그램과 생물정보 공유형 워크 프로그램을 병행하여 운영되었습니다. 참가자들은 직접 탐사 활동에 참여하며 생물 다양성 조사 기법과 생물 분류 지식을 얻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또한 현장에서 열정적으로 탐사와 분류 활동에 임한 참가자에게는 최다 관찰자상 및 최다 동정자상, 가장 뛰어난 생태사진을 촬영한 참가자에게는 베스트 생물 포토상을 수여하는 등 다양한 이벤트가 마련되어 참가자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이끌어냈습니다. 아울러 이번 행사는 탄소 중립 행사로 운영되어 개인컵 사용, 국산 목재로 제작한 블리츠코인을 활용한 물품 바자회, 플라스틱 줄이기 캠페인, 조깅하며 쓰레기를 줍는 플로깅을 접목한 탐사활동 등을 통해 환경보호와 생물 다양성 보전을 동시에 실천하였습니다.
내년에 또 만나요.